오늘은 기쁜 날. 무슨 날이냐고요? 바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날이에요. 우리 다 같이 기쁘게 예배드려요. 모두 준비됐나요? 이제 시작합니다. 중랑 동은 영유치부 부활주일 예배 출발!
예배 시작해 찬양하시면서 영유치부 부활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야호 야호 야 야호 예수님 승리. 야호 야호 야 야호 예수님 부활. 온 세상에 외쳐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온 세상에 외쳐요. 예수님 믿으세요. 아멘. 야호 야호 야 야호 예수님 승리. 야호 야호 야 야호 예수님 부활. 야호 야호 야 야호 예수님 승리. 야호 야호 야 야호 예수님 부활. 온 세상에 외쳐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온 세상에 외쳐요. 예수님 믿으세요. 아멘. 야호 야호 야 야호 예수님 승리. 야호 야호 야 야호. 예수님 부활. 예수님 부활. 예수님 부활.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 하시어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영유치부 친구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말씀을 기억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 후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전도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외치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여기는 골고다 언덕이에요. 웅성웅성 수근수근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말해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읍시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읍시다.
쾅, 쾅, 쾅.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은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하셨어요. 갑자기 온 세상이 캄캄해졌어요. 모여있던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아버지, 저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온 세상이 슬픔으로 가득 찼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일 일, 이 일, 삼 일 시간이 지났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해도 뜨기 전 아침 일찍 두 아주머니가 걸어가고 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니 아직 믿기지가 않아요. 저도 그래요. 우리 예수님의 몸에 향기로운 기름을 부어드려요. 두 아주머니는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걸어갔어요. 여기는 예수님이 묻히신 무덤이에요. 어쩌죠? 예수님의 무덤이 막혀 있어요. 어떻게 이 향기로운 기름을 부어드릴 수 있을까요? 두 아주머니가 무덤 앞에서 걱정하고 있을 때였어요. 우르르 고고공! 땅이 몹시 흔들리더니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왔어요. 천사는 무덤의 돌문을 열고 그 위에 앉았어요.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병사들은 깜짝 놀랐어요. 머리카락이 쭈뼛쭈뼛, 온몸이 덜덜, 너무 무서워서 몸을 움직일 수 없었어요. 아이, 깜짝이야! 두 아주머니도 크게 놀랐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두 아주머니에게 천사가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와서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을 보세요.
두 아주머니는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았어요. 무덤은 텅 비어 있었어요. 정말 예수님이 여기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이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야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하하호호 두 아주머니는 펄쩍 뛰며 기뻐했어요. 천사가 다시 두 아주머니에게 말했어요. 이제 제자들에게 가서 전하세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네, 알겠어요. 어서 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할게요. 두 아주머니는 제자들에게 달려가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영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오늘의 말씀을 떠올려 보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퀴즈 풀어봐요.
첫 번째 퀴즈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이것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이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아빠 상어, 이 번 죄. 정답은 몇 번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이 번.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두 번째 퀴즈는 오엑스 퀴즈예요. 맞으면 O, 틀리면 X로 대답해 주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신 뒤 삼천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무엇인가요? 하나, 둘, 셋. 정답은 X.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신 뒤 삼천일이 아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마지막도 오엑스 퀴즈예요. 맞으면 O, 틀리면 X로 대답해 주세요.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본 두 아주머니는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하고 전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무엇인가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오! 두 아주머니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하고 전했지요.
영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부활주일을 맞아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기뻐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기뻐 외쳤던 두 아주머니처럼 우리도 큰 소리로 외쳐봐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정말 기뻐요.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온 맘 다해 기뻐하는 영유치부 되도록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영유치부 되도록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송 찬양하시면서 영유치부 부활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편지가 도착했어요. 영아부 선생님들이 들려주는 부활절 이야기. 귀 쫑긋, 눈 반짝 함께 들어봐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날, 기쁜 날 부활절이에요.
두 아주머니가 무덤에 갔을 때 무덤은 비어 있었어요. 아니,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어요.
그러자 천사가 두 아주머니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어서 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세요.
두 아주머니는 달려가 제자들에게 외쳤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이렇게 기쁜 부활절,
이렇게 기쁜 부활절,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려요.
찬양과 감사를 드려요.
찬양과 감사를 드려요.
부활절을 보내는 특별한 방법. 첫 번째, 빈 무덤 만들기. 필요한 물건을 준비해서 빈 무덤을 그린 후 다양한 방법으로 꾸며주세요. 두 번째 방법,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택배 상자 놀이. 넉넉한 크기의 택배 상자를 준비한 후 어린이가 상자에 들어가요. 부모님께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말할 때 바깥으로 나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특별하고 기쁜 부활절 보내세요. 서울 중랑 동은 영유치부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